자, 이건창호의 잔잔바리!
짜잔 바리! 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네, 유창호입니다.
네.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 기사 몇 개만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첫 번째, 중국 배터리 굴기, 한국 가격 경쟁력 확보 절실.
네?
또 하나 LFP 앞세운 중국 K배터리 맹추격. 또 하나 LFP 배터리 급부상, 2차전지 업계 변화 가져오나.
LFP? 헐.
이게 요즘에 나오는 기사들인데 이 비슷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우리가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K배터리가 위기다. 그리고 중국이 바짝 따라온다.
어허.
이거 바로 느껴지시죠?
아, 또 와.
네, 특히나 LFP? 이거 뭔데 자꾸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야 싶으실 텐데, 자, 전기차에, 그러니까 2차 전지에 특히 우리 K배터리를 믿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흐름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네.
오늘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어려운 얘기 하려는 건 아니고 우리가 기본은 알고 가자 보겠습니다.
네,
우리 전기차 핵심 뭡니까? 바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죠.
이거 왜? 이게 엔진이니까. 아, 그리고 비싸죠.
그리고 비싸죠.
네, 그렇습니다.
자, 얼마나 비싸요?
약간 보태가지고 거의 차값의 절반 정도 수준.
그렇죠. 이게 실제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엔진이 차값의 20, 30% 정도인데요.
네. 네.
이 전기차로면 이 배터리 값이 거의 40%, 50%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달라져요. 그러니까 오버하면 50%예요, 진짜.
예.
예. 그래서 배터리의 종류를 좀 자세히 보게 되면은 우리가 2차전지, 2차전지 투자를 할 때 많이 보지만 1차전지부터 볼게요.
그렇죠.
재충전이 불가능한 배터리. 이거 그냥 건전지예요.
그렇죠.
그리고 2차전지는 재충전이 가능한 건전지. 그러니까 스마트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종류도 다양해요. 뭐 니켈 카드뮴 뭐 배터리, 니켈 수소 배터리, 그리고 리튬 이온 배터리 이렇게 있는데 그냥 편안하게 2차전지는 이제 앞으로 리튬 이온 배터리로 그냥 외우시는 게 편합니다. 왜냐하면 뭐 저장이라든지 수명이라든지 이게 제일 좋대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더 이걸로만 씁니다. 자, 그러면 리튬 이온 배터리의 구성은 어떻게 돼 있냐? 요거 회사로 뭐 투자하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질 이걸로 회사가 쫙 나눠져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습니다.
자, 뭐 이거 자세하게 설명하면 한도 끝도 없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소재 중에서 바로 양극재가 되겠습니다.
네.
배터리의 용량을 담당하고 있고, 그러니까 성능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성능은 뭐냐?
네.
그러니까 주행거리 얼마나 멀리 가냐, 멀리 갈수록 좋다라는 거고, 여기에서 가장 비싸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리튬이온 배터리 양극재 종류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 요게 포인트입니다.
네, 그렇군요.
잘 들어보세요. 자, 첫 번째 1번 LCO 계열이 있습니다.
벌써 모르겠네.
뭐냐면 리튬 산화코발트 계열인데 이 코발트라는 용어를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코발트.
LCO는 코발트입니다.
코발트.
이 오래전부터 사용이 되어 왔고 배터리 시장 대부분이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군요.
LCO. 흔히 이 삼원계 배터리, 삼원계 배터리 들어보셨죠?
네.
그것도 이 LCO 계통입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이야기 나온 김에 삼원계 배터리 요 계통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렇군요. 네.
삼원계 배터리 설명을 갈 텐데 LCO 앞서 설명드렸던 게 기본적으로 니켈하고 코발트 바로 요게 합성을 해서 만드는 거고요.
코발트. 네.
여기에 플러스 한 가지 원소를 더한 거.
그럼 세 개네.
예, 그래서 삼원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하.
자, 딱 이 삼원계 배터리는 두 가지거든요.
네.
첫 번째 NCA.
A.
좀 어려울 텐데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아. 안 어렵네, 뭐.
그래서 A죠.
A, 알루미늄.
자, 그리고 니켈, 코발트, 망간도 있어요.
NCM.
이게 NCM입니다. 자, 그러니까 LCO가 대부분이고 LCO에 삼원계 배터리가 있고 삼원계 배터리는 NCA와 NCM으로 나뉘어진다.
그렇습니다. 네. M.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요새 난리도 아닌 이 LFP 계열이 있다는 거죠.
이건 또 뭐야?
리튬 인산철 계열입니다. 자, 뭐냐면 여기는 아까 전에 LCO 쪽은 코발트가 포인트라고 했죠.
그렇군요. 코발트.
여기는 철이 포인트입니다.
철.
코발트는 사실 희소금속이라서 좀 비싸요.
근데 철은 많잖아요.
그렇죠. 많죠.
네.
게다가 흔하고 싸다는 거, 요게 포인트고요. 그러니까 핵심을 정리하면 이겁니다.
아. 네.
싸다.
싸다.
안정성이 있다.
어허.
그런데 LFP 대신에 무겁고 출력이 약하다.
철이니까.
그러니까 즉 주행거리가 짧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장단이 있네요.
자, 정리를 딱 해보죠.
네.
앞서 언급해드렸던 삼원계 배터리 NCA나 NCM 이쪽은 성능은 좋아요.
네. 나.
그런데 비쌉니다.
저런.
자, 그런데 지금 말씀드리는 LFP 배터리는요, 성능은 좀 후달리는데 싸고 안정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근데, 뭔가 확실한데? 가격은 싼데 성능은 조금 떨어지는 제품, 이런 거 중국에 되게 많아요.
어? 그렇죠.
근데 실제로 LFP 배터리의 주류가 이 회사 중에서 CATL이라든지 비야디 이런 게 이제 배터리 기업들이 되겠는데, 중국산 싸구려 배터리 이런 이미지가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뭐 중국은 거의 다 약간 싸구려 이미지가 있죠.
맞습니다. 예.
자, 국내 배터리 업계에서는 반면에 삼원계 배터리가 주류가 될 것이다고 초반에 여기도 확 밀어붙였어요.
네.
그런데 2023년 현재 보게 되면은 대세가 이 성능이 떨어지는 이 LFP 배터리가 대세가 돼버려가지고 중국이 점유율을 늘리고 또 우리가 약간은 초반에 비해서 멈칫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바로 LFP 배터리의 성능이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지난 4월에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네.
2020년 중국의 LFP 배터리 셀 단위 평균 에너지 밀도, 어려운데 성능이에요.
네.
킬로그램당 145에서 160와트시 정도였는데 이게 최근 기준 최대 210까지 개선됐고요.
네. 좋아졌네.
내년 기준으로는 250에서 260 정도까지는 올라갈 것 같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그러니까 거의 2배 정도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이 정도면 한 번 완충했을 때 주행거리가 400km 이상은 충분히 뽑아낼 수 있게 되는 거니까 이제 성능이 크게 꿀릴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러네요. 그렇군요.
그 전만 해도 사실 서울에서 대전 정도밖에 못 가니까 영 못 써먹었는데 이제는 부산까지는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하. 별로죠, 그럼. 네.
그래서 실제로 써먹을 수 있게끔 됐다는 거고.
이야. 반면에 삼원계 배터리에 비해서 가격이 30%나 싸요.
그렇죠. 엄청 싼 겁니다.
네. 게다가 삼원계보다 안정적인 장점을 계속 갖고 있기 때문에 불이 안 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100% 완충을 해버리면 배터리 상태가 또 나빠지는 열화 현상이라는 것도 있었었는데 이것도 3원계보다 덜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명 자체가 좀 길다라는 거죠.
그러면 가성비 면에서는 비교도 안 된다는 거네요.
내가 회사 사장님이면 이거 쓰죠.
그렇죠.
네. 실제로 배터리 시장의 흐름을 보게 되면요. 세계 시장 점유율이 2020년에 5%대, 그리고 2021년에 16%대, 그리고 지난해 27%까지 빡빡빡 올라가고 있는 추세예요.
와. 확실히 LFP 배터리 점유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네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NCM 3원계, 이제 우리나라 셀 3사가 하는 그 배터리 점유율은 61.3%, 그리고 NCA 알루미늄 들어간 거 그건 8.5%, 합하면 69.8%. 그러니까 70%가 좀 안 되긴 하고 대사긴 해요.
아직까지는 대세긴 합니다.
하지만 이게 점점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추세가 달라서 역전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결론을 좀 내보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배터리가 이 대세가 될 LFP 쪽에 이슈가 나오는 회사를 여러분 주목해 보시자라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특히 중국 시장 이쪽 주류라고 했죠. 중국과 척을 지고 있는 미국 시장 쪽으로 개척하는, 이쪽으로 적극 개척하는 회사를 주목해 보자라는 점.
아, 역발상.
자, 그리고 배터리 시장의 변화, 판도를 이렇게 잘 따라가고 읽으셔야만이 여러분 2차전지 투자에서 승리를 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이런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여기까지.